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먹는 음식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음식에도 궁합이 있습니다. 서로 맞지 않는 것끼리 함께 먹으면 건강을 오히려 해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오늘은 우유와 함께 먹으면 최고가 되는 음식 궁합과 함께 먹으면 최악이 되는 음식 궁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체질적으로 결석이 잘 생기거나 소화력이 약해서 평소에 위산이 잘 역류하거나 췌장 기능이 약하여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이시라면 오늘 영상 특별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는 바로 고구마입니다. 우유와 고구마는 함께 먹으면 맛이 아주 좋아 궁합 역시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래서 우유에 고구마를 넣어 갈아 마시는 고구마 라떼도 카페에서 쉽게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렇게 우유와 고구마를 같이 드시는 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특히 자색고구마와 우유는 더욱 좋지 않은데요. 그 이유는 자색고구마와 우유를 함께 먹을 때 우유의 칼슘이 자색고구마의 안토시아닌과 결합하면서 체내 흡수되지 않고 몸 밖으로 배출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자색고구마를 이용해 음료를 만들 경우에는 우유보다는 두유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한 만큼 위장에서 오래 머물기 때문에 위산과 섞이지 않은 음식물이 위로 치밀어 오르는 생목이 오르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우유 속의 포화지방산이 위식도 괄약근을 이완시켜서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위산 역류 증세가 있는 경우는 우유와 고구마는 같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꼭 함께 드시고 싶다면 일반 우유는 피하시고 저지방 우유와 먹으면 고구마의 소화 흡수를 돕고 음식물이 잘 내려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두 번째는 바로 설탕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우유에 설탕을 직접 넣어 먹지는 않지만 커피에 우유를 첨가한 카페라떼에 설탕 시럽을 넣거나 조금 전 말씀드린 고구마 라떼와 딸기 라떼나 녹차 라떼, 핫초코 등 우유와 함께 설탕이 듬뿍 들어간 음료를 먹는 경우는 생각보다 흔한데요. 설탕은 혈액을 산성화시키기 때문에 이를 중화시키기 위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칼슘 보충을 위해 우유를 챙겨 먹어도 달콤한 설탕이 가미된 상태로 섭취하면 오히려 칼슘을 빼앗기는 결과가 되는 것이지요. 또한 우유 속의 유당은 혈당 지수가 낮은 편이어서 혈당을 비교적 천천히 올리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런데도 설탕과 같이 먹으면 이러한 장점은 다 사라지고 우유의 지방 성분이 설탕의 맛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설탕을 섭취하게 합니다. 이러한 습관은 결국 우리 몸을 혈당 스파이크가 쉽게 생기고 살이 잘 찌는 체질로 변하게 하는데요. 혈당 스파이크가 지속적으로 계속되면 체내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지고 만성염증으로 이어져 암과 치매까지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유와 설탕을 함께 드시는 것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번째는 바로 마입니다. 위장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종종 우유, 마, 꿀을 함께 섞어서 갈아 마시는데요. 하지만 생마와 함께 우유를 마시는 것은 결석이 생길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바로 마 껍질에 들어있는 수산염 성분 때문인데요. 마 껍질에 수산염과 우유 속의 칼슘이 만나게 되면 날카로운 모양의 결정체가 만들어져서 몸 밖으로 배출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이러한 결정체들이 몸 안에 쌓여 근육통이나 신장결석, 요로결석 등을 일으켜 문제가 되고 심각한 경우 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를 드실 때엔 우유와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해주시고 생마의 껍질을 완전히 제거한 뒤 반드시 식초물에 담구어 소금으로 문질러 중화 작업을 거치고 여러 번 세척하고 나서 드셔야 합니다. 마 외에도 비트나 시금치는 수산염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들은 우유와 함께 먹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네 번째는 바로 매운 음식입니다. 일반적으로 매운 음식을 먹을 때 속을 달래주고자 우유 한 잔을 곁들이고는 하는데요. 하지만 매운 음식과 우유는 최악의 조합이라고 합니다. 우유는 단백질과 칼륨 성분이 풍부해 위산을 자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매운 음식을 먹고 우유를 먹는 행동은 위의 점막을 더욱 자극시키게 되는 것이지요. 특히 위염, 위궤양 환자에게 악영향을 주는데요. 매운 음식을 먹고 나서 속을 진정시키기 위해서는 우유보다 매운맛을 중화시키는 꿀을 섭취하는 것이 낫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유는 과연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을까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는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 식품인데요. 특히 옥수수의 씨눈에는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고 토코페롤이라는 비타민이 풍부해 피부 노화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옥수수에는 단백질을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의 질이 많이 떨어지고 필수 아미노산인 트립토판과 라이신이 거의 들어있지 않은데요. 뿐만 아니라 비타민 D의 한 종류인 나이아신도 부족한데 이러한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기에 매우 좋은 음식이 바로 우유입니다. 우유의 단백질은 생활에 꼭 필요한 여덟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갖추고 있는 질 좋은 단백질로서 소화 흡수율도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더욱 효과적으로 드시려면 옥수수보다 옥수수 가루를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옥수수를 삶거나 구워 먹을 때의 소화율이 삼십 퍼센트 미만에 불과한 데 비하여 옥수수를 가루를 내서 섭취하면 소화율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따라서 옥수수 가루를 우유에 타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면역력 증강 성분으로 알려진 알리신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데요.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 및 살균 작용을 하는 성분으로 유해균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마늘의 알싸한 향과 매운맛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마늘의 톡 쏘는 향과 맛을 부드럽게 감싸 안아줄 수 있는 식품으로는 단연 우유를 최고로 꼽습니다.
우유 속 단백질이 마늘의 냄새를 줄이는데 톡톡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특히 익힌 마늘과 우유는 환상의 조합을 자랑하는데요. 찌거나 구워서 익힌 마늘 열다섯 알 정도의 우유 오백 밀리리터와 꿀 약간을 넣고 갈아서 만든 마늘우유는 항산화력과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한번 이용해보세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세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의 주재료인 카레를 가장 많이 즐겨 먹는 인도는 세계에서 치매 환자가 가장 적은 나라에 속하는데요. 강황의 노란빛을 내는 커큐민 성분은 많은 논문과 연구를 통해 항염, 항산화, 항균 효과가 입증된 식품입니다. 커큐민 성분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은 치매를 유발하는 단백질을 억제하고 혈관성 치매를 유발하는 뇌염증을 개선하는 데도 탁월한데요. 하지만 이렇게 효과가 좋은 강황은 물에 잘 녹지 않고 입자가 커서 강황 자체로만 먹으면 체내의 흡수율이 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할 만큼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지용성 성분을 지닌 강황은 지방이 적당히 함유된 우유와 함께 마시면 체내 흡수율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강황의 매운맛을 덮어주어 부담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마늘 우유와 비슷한 방법으로 우유 한 잔에 강황 일 티스푼을 넣고 기호에 따라 꿀과 시나몬 파우더 약간을 첨가하여 주시면 강황 우유가 완성됩니다. 이때 우유는 따뜻하게 데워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우유는 양질의 단백질과 지방, 무기질, 비타민 등 인체에 필요한 많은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는 식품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과 뼈, 피부, 모발 건강뿐 아니라 수면이나 식욕, 기분 상태 등 정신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유용한 점이 참 많은데요. 오늘 살펴본 내용처럼 우유와 함께 먹으면 해로운 음식은 피하시어 건강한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